전 젊은 시절 한 남자를 만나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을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성급하게 한 결혼인지라 매일 만신창이가 될 때까지 싸웠고 남편은 한번 나갔다 하면 일주일씩 들어오지 않더군요. 부모님이 반대하는 이유가 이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후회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가끔 들어오는 남편은 매번 만취한 상태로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폭언을 쏟아냈고 집에 있는 살림살이조차 모두 던지고 부수어 이제는 함께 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과의 이혼을 결심하고 도장까지 찍었는데 덜컥 뱃속에 아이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아비 없는 자식이라 손가락질 당할까 걱정이 되어 결국 오롯이 아이 하나만을 위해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남편과의 원치 않는 부부 생활을 이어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정신을 차렸는지 외박 횟수도 서서히 줄어들고 술을 마시고 손찌검하던 나쁜 버릇도 사라져서 이 원수가 철이 드나 이런 생각을 잠깐 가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평화를 찾아가던 중이었어요. 딸이 초등학교를 들어가게 되었고 남편과 함께 입학식도 가고 짜장면도 먹고 남부럽지 않는 따뜻한 하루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남편이 착실해지는 것을 보며 평온한 삶을 살게 된 것에 감사했습니다. 남편하고 관계가 좋아지면서 또 선물 같은 아가가 제 뱃속에 자리를 잡게 되었고 의절한 부모님 역시 제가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곤 내 딸이 사람 구실 못할 것 같은 놈을 고쳐서 드디어 행복하게 사는구나 라며 저를 안아주셨고 그 품에 안겨 한없이 울었습니다. 그 품이 너무 따뜻해서 기억이 선명하네요. 늦은 나이에 가진 복덩이라 그런지 입덧이 제법 심해 물 한 모금을 넘기는 것조차 너무 버거워 밖에 출입이 어려워졌습니다. 고맙게도 남편은 그런 저를 위해 딸의 보호자 노릇을 톡톡히 해나갔고 시간을 쪼개 저와 병원도 다녀주고 그러더군요. 너무나 힘들었던 입덧이 어느 날 거짓말처럼 사라졌고 그동안 섭섭했을 딸을 위해 여행을 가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오랜만에 떠나는 장거리 여행에 속이 메스꺼리긴 했지만 마냥 행복해하는 딸을 보니 기분이 좋더군요. 장거리 여행이 지칠 법도 한데 남편 역시 오래간만에 떠나는 길이라 신나 보였고요. 방학 때라 그런지 바닷가의 인파가 대단했고 저희는 서둘러 방을 구하러 다녔지만 사람이 많은 만큼 숙소를 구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한참을 찾아도 민박집은 구하기 어려웠는데 운이 좋았는지 정돈 잘된 말끔한 민박집에 짐을 풀 수 있었죠. 한참 짐을 풀고 있을 때 익숙한 목소리가 하나 들리더라고요. 어머, 희진이 어머님 아니셔요? 익숙한 목소리에 뒤를 돌아 확인하니 큰아이의 선생님이 밝은 미소를 지으며 절 보고 있더군요. 반가운 마음에 전 맨발인 것도 잊은 채 마당으로 뛰어내려갔습니다.
양양 한가운데서 그것도 같은 민박집에서 큰아이의 선생님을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선생님은 둘째가 생겼다는 소식을 들었다며 늦게나마 축하한다며 마당에 맨발로 나오면 다친다며 걱정을 해주더군요. 정리를 얼추 마치고 나온 남편은 비키니를 입은 선생님을 마주하고는 가볍게 인사를 한 뒤 방으로 다시 들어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이의 선생님인지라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았어요. 선생님과 짧은 인사를 나눈 후 방에 들어가 보니 남편은 교사가 아무리 휴가를 와도 저렇게 입고 다녀도 되느냐 라며 인상을 찌푸리더군요. 저는 고지식한 남편의 이야기에 미소를 지으며 선생님도 여자고 자유시간에는 편히 즐겨야지 그게 언제의 사고방식이냐며 핀잔을 줬죠. 그 후 잠이 밀려와 낮잠을 자게 되었죠. 눈을 떠보니 남편과 아이는 한 차례 물놀이를 즐긴 뒤 수박을 먹고 있었고 그 옆엔 단정한 원피스로 갈아입은 선생님이 곁에 있었어요. 뽀얀 피부에 매력적인 눈웃음을 가진 선생님을 보고 있자니 여자로서 어느새 젊음이 많이 사라진 제 모습이 초라해졌어요. 아이의 엄마가 되니 배는 쩍쩍 갈라졌고 늘어난 체중에 탄성을 잃은 팔뚝을 보고 있자니 남편 때문에 잃어버린 내 젊음이 하염없이 아까워졌지만 그래도 축복같이 아이를 품에 안게 되었고 늦게 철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노력하는 남편을 보니 아쉬운 마음은 어느새 멀리 가고 위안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 여행을 다녀온 후 남편의 태도가 조금씩 바뀌더군요. 갑자기 다니지 않던 친구와 낚시 여행이 늘어났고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외박을 하고 들어오더군요. 밤늦게 술을 마시고 들어와 기절하듯이 잠을 자기도 하더라고요. 전 이러다 예전으로 돌아갈까봐 두려웠고 남편을 설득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죠. 이른 퇴근을 하고 들어오는 남편을 불러 요즘 힘든 것이 있는지 아니면 나에게 불만이 있는지 조심스럽게 물어보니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면서 취미생활 하나 생긴 게 이런 얘기를 드려야 하냐며 화를 내더군요. 씩씩거리던 남편은 갑자기 낚싯대를 가져와 눈앞에서 두 동강을 내어 제게 던졌어요. 갑자기 화를 내는 남편의 모습에 너무 놀라 그대로 쓰러졌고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어요. 다행히도 아이에게 큰 지장은 없으나 또다시 이런 일이 생기면 위험할 수 있다며 의사는 안정을 권유하셨죠. 전 딸아이와 함께 출산이 끝날 때까지 친정에 가 있겠다고 남편에게 말을 했고 남편도 알겠다고 하더군요. 한동안 떨어져 있으면서 생각해보니 남편의 태도를 괜히 의심해서 일을 크게 만든 것은 아닌가 싶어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요. 또 혼자서 밥은 어찌 챙겨 먹을지 잠을 잘 잘지 걱정이 되어 반찬이라도 좀 해둬야겠다 싶어 만삭의 몸을 이끌고 버스를 타고 집으로 향했죠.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니 급하게 널브러진 남편의 신발과 여자의 하이힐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심장이 급격하게 빨라졌어요. 신발만 두고 오해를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의사 선생님이 절대 놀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셨던 터라 한참을 현관에 앉아 있었네요. 그렇게 한참 조용한 거실을 바라보는데 방문이 열리면서 남편이 나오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몸이 굳어 일어나지지도 않았고 남편도 제 모습을 보곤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하더군요. 그리고 그 뒤로 여자가 남편 옆에 서서 저를 쳐다보더군요. 어머, 혜진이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출산하면 오신다더니. 맞아요. 남편의 상대는 큰딸의 선생님이었어요. 그런데 불륜을 저지른 사람이 어찌 저리 당당한 건지, 제 앞에 서 있는 저 여자는 왜 당당하고 저는 왜 죄인처럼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지 쏟아져 나오는 눈물을 삼키고 도망치듯 집을 빠져나왔어요. 이후 남편은 제게 찾아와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이혼 서류를 내밀더군요. 자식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다는 그 사람의 얘기를 들으니 억장이 무너지다 못해 피가 거꾸로 솟더군요. 알고 보니 두 사람의 만남은 입학식 때였어요. 남편이 선생님을 보고 첫눈에 반해 꾸준히 작업을 걸었다는 얘기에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정말 마음 같아선 학교에 찾아가 선생질을 할 수 없게 만들어주고 싶었으나 딸아이에게 상처가 될 것 같아 이 역시 참았습니다. 전 이혼하는 대신 곧 태어나는 아이의 호적을 위해 시간을 뒤로 미루는 것과 작은 집을 살 수 있는 돈을 요구했습니다. 남편도 마지막 양심은 있는지 제 조건을 들어줬고 그 이후 이십 년의 세월이 무심하게 흘렀네요. 두 딸 아이를 부족함 없이 키우기 위해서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았고 구김없이 자랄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이 사랑해줬고 아비 없는 자식이라 손가락질 받을까 싶어 사소한 잘못도 호되게 가르쳤죠. 감사하게도 아이들은 제가 해주는 것보다 더 올바르고 다정한 성품으로 성장해 주었고 큰딸아이는 제게 기둥 같은 역할을 해주었어요. 세 모녀가 자매처럼 놀러도 다니게 되었어요. 모아둔 돈으로 차린 김밥집은 입소문을 타 만들어둔 물량이 매일 조기 소진되는 감사한 일이 생기더군요. 주변에서도 열 아들 몫을 두 딸이 해낸다며 그리 고생을 하더니 자식복은 타고났다고 부러워들 하더라고요. 큰딸은 어릴 적부터 손재주가 남다르더니 이제는 제법 알아주는 헤어 디자이너가 되어 알아보는 사람도 생겼고 둘째는 그 흔한 과외 한 번 없이 강의만 듣고 좋은 학교에 입학도 덜컥 해오더라고요. 두 딸이 잘 성장하는 것을 보니 뒤늦게 복이 찾아오긴 했구나 싶어 그동안 마음에 묵혔던 서름이 씻겨나가는 기분이 들었네요. 둘째의 대학 입학이 확정된 날 큰아이와 맥주를 기울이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남편의 이야기가 나왔어요. 며칠 전 자신을 찾아왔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전 정말 놀랬어요. 큰딸은 제 얘기를 하기에 칼같이 자르고 돌려보냈다며 혹시 찾아오거나 만나게 되더라도 아는 체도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더군요. 둘째도 자신은 애초에 아빠라는 게 없는 사람이라며 절대 엮이고 싶지 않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저 역시 미련이 한 톨도 남아있지 않으며 오히려 죽어서도 만나기 싫은 사람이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말라며 아이들을 안심시켰어요. 그리곤 서둘러 다른 이야기로 넘어갔어요.
이혼 후 단 한 번도 우리를 찾지 않은 사람이 갑자기 큰애를 찾아온 것이 의아하긴 했지만 그저 아무 일도 아니라 생각하기로 했죠. 다음날 장사를 시작하기 위해 이른 아침 식당의 문을 열기 위해 발걸음을 서둘렀어요. 이날따라 평소보다 좋은 식자재를 받게 되어 기분이 좋아 콧노래가 절로 나오더군요. 밥도 고슬고슬하게 잘 지어지고 모든 것이 평상시처럼 평화로웠어요. 점심시간이 다 지나갈 때쯤 식당 앞 창가에 남루한 행색의 중년의 남자가 서성거리더군요. 행색이 많이 변했지만 같이 산 세월이 있기에 단번에 남편임을 알아챌 수 있었어요. 서로 눈이 마주쳤지만 너무 화가 나고 당황스러워 그 사람을 못 본 척하며 장사를 이어갔는데 남편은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더군요. 일이 얼추 정리되고 남편을 불러 조용한 동네 카페로 데리고 갔어요. 예전부터 친분이 있는 언니라 제 표정을 보더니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조용히 자리를 피해주더군요. 이십 년이 지난 이후 남편을 마주보고 있자니 잊은 줄 알았던 예전 기억이 생생하게 떠오르며 주체할 수 없이 화가 밀려 올라왔어요. 간신히 화를 참으며 무슨 일로 왔냐고 쏘아붙이니 한참을 말없이 바닥을 보던 남편이 지난날에 자신이 못되게 굴어서 미안하다 사과를 하더군요. 전 너무 화가 나 그 얘기가 지금 무슨 소용이냐며 그건 예전에 당신이 날 학대하고 방치하고 바람을 폈었던 그때 했어야 한다며 소리를 질렀어요. 손이 바들바들 떨리고 숨이 쉬어지지 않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통증이 잠시 스쳐 지나가니 아직도 내가 이 사람 때문에 화를 내고 있구나 싶어 어이가 없어 실소가 터져나오더군요. 화를 내는 내 모습이 어이가 없으면서도 화가 났지만 궁금증이 생기더군요. 사과를 하기 위해 굳이 찾아왔을 것 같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과나 하자고 찾아온 것 같지는 않고 우리한테 갑자기 모습을 보인 이유가 뭐야? 라고 물었죠. 한참을 뜸을 들이던 그 사람은 제게 여유가 있거든 육천만 원만 빌려달라고 하더군요. 순간 제가 잘못 들은 건지 재차 물어봤는데 역시나 돈 때문에 저희를 찾아온 거였어요. 나이가 들면 사람이 변한다고도 하던데 참 한결같더라고요. 무너지는 억장을 부여잡고 그렇게 큰 돈이 왜 필요하냐 물어봤어요. 사실 와이프가 병에 걸렸는데 큰 수술을 세 번 정도 해야 되거든. 그런데 빌릴 곳이 영 없어서 좀 부탁할게. 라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더군요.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랑 행복하게 살다가 그 여자가 아프니 나한테 돈을 대라는 전 남편, 아니 남자의 이야기를 듣고 있노라니 아까 전에 화를 냈던 제 자신이 창피하고 아까운 시간만 허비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전 더 들을 필요도 없어 자리를 박차고 나오며 더는 찾아오지 말라 선을 그었죠. 그런데 그게 문제가 된 걸까요?
그 사람은 제 모습을 보고 가망이 없자 큰 딸아이를 주기적으로 찾아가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사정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딸아이가 매몰차다며 폐류나 취급을 하더군요. 전 제가 나서서 얘기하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딸아이는 엄마가 더 이상 상처를 받는 것을 원치 않고 동생에게 피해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으니 걱정하지 말라며 제 손을 다독거리더군요. 부모 잘못 만나 고생을 시키는 것 같아 마음이 타들어갔고 더 이상은 곤란하다 판단해 그 여자를 찾아갔어요. 다행히도 그 여자 병실에 그 인간도 함께 자리를 지키고 있더군요. 저를 본 그 사람들은 아연실색했고 남편은 저를 병실에서 다급하게 휴게실로 끌고 나갔어요. 그러더니 저에게 여기가 어디라고 어떻게 찾아왔느냐고 길길이 날뛰더군요. 당신이 우리 모녀 찾아와서 인생 망가뜨리는 건 당연한 거고? 아니, 우리 와이프는 아프잖아. 절대 안정이 필요한 상태인데 당신이 밀고 들어오면 어떻게 해? 기가 차서 할 말이 없더군요. 만삭의 아내에게 자신이 했던 행동은 기억을 못하고 저리 얘기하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니 사람이 이렇게 잔인할 수 있구나 싶었어요. 전 더는 대꾸할 가치도 없겠다 싶어서 저희 모녀 앞에 다시는 나타나지 말라고 단단히 못을 박았어요. 또다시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우리 일상에 나타나면 나 역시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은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이라고 매달리며 적선하는 셈치고 도와달라 얘기하더군요. 전 매몰차게 뿌리치고 병원을 나섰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딸아이가 좋아하는 삼겹살과 맥주를 잔뜩 구매했습니다. 밤늦게 돌아온 큰딸은 며칠 새 많이 야위었고 표정도 좋지 않았습니다. 딸, 내일 휴무지? 엄마랑 고기 먹자. 라고 말을 하며 큰딸과 고기를 구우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이의 기분을 풀어주려 애를 썼죠. 조금은 기분이 풀린 큰딸에게 오늘 이야기를 털어놨고 아이는 처음에 화를 내더니 이내 제 얘기를 들어주더군요. 그리고 아빠 얘기를 이제는 막내에게 비밀로 하지 말고 알려주어 서로 의논을 해보자, 이야기를 해보자 설득하더라고요. 다음날 오전 일찍 밥을 차린 후 셋이서 밥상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막내가 지금까지 상황을 대충 알고 있었고 일부러 자리를 피해줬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자신에게 얘기를 들려줄 때까지 기다렸다는 것에 막내가 다 컸다는 생각이 들어 먹먹해지더군요. 또한 막내에게까지 그 사람이 찾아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라는 사람을 보게 되었는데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다짜고짜 자신이 다음에 이자까지 쳐서 대줄 테니까 등록금을 엄마 몰래 자신한테 달라는 얘기를 했다는 것까지 들으니 사람이 얼마나 잔인하고 이기적일 수 있는지를 새삼 느끼게 되더군요. 아이들은 우리가 힘들 수 있겠지만 더 이상 갑작스럽게 찾아온 아빠라는 사람이 내미는 이상한 요구를 들어주고 싶지 않다고 아주 강력하게 저에게 얘기를 했고 앞으로 나타나면 강경하게 대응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이들이 얘기하기로는 법적으로도 우리에게 접근할 수 없도록 할 수 있다더군요.
저는 이런 사실들을 남편에게 알렸고 당신에게 받은 것도 돌려줄 것도 없고 그 큰 액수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도 않다며 앞으로 우리 모녀를 찾아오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정사정 하더니 도저히 안 될 것을 직감했는지 욕설과 저주를 제게 퍼붓더군요. 그리고 이틀 뒤 제게 찾아와 이혼할 때 제게 주었던 돈을 현재 가치로 계산해서 왔다며 솔직히 이혼하고 당신은 잘 되지 않았느냐, 내가 둘째 호적까지 올려주느라 와이프한테 신경을 못 써준 게 미안해서 그러니 이제라도 그 돈을 회수하겠다며 난리를 치더군요. 상상도 하지 못한 그 사람의 말 때문에 기절할 것만 같았어요. 전 다음에 또 오면 경찰을 부르겠다며 가게에서 내쫓았고 부서진 의자와 테이블을 정돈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행히 씨씨티비에 그 사람이 한 행동이 고스란히 담겨 증거자료로 사용할 수 있었고 법은 무서웠는지 더 이상 저희를 찾아오거나 전화를 하는 행동은 하지 않더군요. 하지만 마지막 전화에서 언젠가는 가만두지 않겠다는 그 말에 여기서 계속 살면 해코지 당하지 않을까 내심 마음이 불안하기는 하네요. 큰딸은 이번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지인을 통해 변호사 한 분을 소개받았는데 그 친구와 서로 좋은 감정을 가지게 되었다나 봐요. 서두르지 않고 오랜 시간을 서로 의지하면서 신중하게 결혼을 생각해보고 싶다며 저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더군요. 혹시 아이 아빠 때문에 남자에 대해 좋지 않은 시선이 생기거나 남성이라는 자체를 혐오하게 될까봐 걱정했는데 참 다행이에요. 막내는 정신없는 와중에도 좋은 학점을 거둬 장학금을 받아왔다며 제게 내밀었습니다. 아이들이 힘든 순간에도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보니 마냥 고맙기만 하네요. 딸들은 엄마 옆에 든든한 사람이 생겨서 지켜줬으면 좋겠다고 재혼을 권하고 있네요. 저는 우선 막내가 사회에 자리를 잡고 난 후에 손주를 보고 싶다며 아이들을 다독였고요. 앞으로 살면서 저와 맞는 인연이 있다면 아이들의 허락을 받은 사람과 노년을 늙어가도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